예, 경기 시작합니다. 봉고봉고 제니스님 초록색 저그, 꼬맹이 양호님 테란 빨간색입니다. 왜냐면 이 본진과 앞마당 사이의 동선도 저그 입장에서 되게 중요한 요소인데 그 동선은 꽤 멀거든요. 점막 종양 한 개로 못 내려가고 두 개 해야 이제 여기까지 올 정도인데 이 앞마당과 상대 입구까지 거리 너무나 또 가깝단 말이죠. 그래서 거의 선마당을 못하는 맵으로 사실 거의 생각을 해야 되고, 예, 이 보고 위치는 뭐 대놓고 이병영 하겠다는 거죠. 근데 뭐 이 맵에서 저그가 선마당을 갈 가능성이 거의 없기 때문에 테란도 알거든요. 사실 이병영으로 스타트를 한다고 한다 한들 그렇게 재미를 크게 못 볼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엇박자로 치즈를 왔을 때가 조금 힘들 수가 있고, 저거 15까지 째죠? 15못을 갈 건지, 예, 15못이죠. 저그 같은 경우는 대각인 걸 보면 그래도 조금 안도를 하는데 상대가 이병영인 걸 보면 이 선못 플레이 단점이 일꾼을 뭐 뽑을 수가 없습니다. 나오는 애벌레를 죄다 저글링으로 바꿔도 상대의 플레이를 막기가 쉽지가 않아요. 얘 지금 이병영 스타트를 봤죠? 그럼 저그 입장에서는 사실 이 멀티 못 먹거든요? 뭐 거의 맹독충까지 뽑으면서 멀티를 먹으면 모를까. 그럼 너무 늦기 때문에 저그가 뭐 늦게라도 앞마당을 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플레이를 하는 것 같은데, 저그는 지금 아예 앞마당 먹을 생각이 별로 없죠, 당분간은. 근데 지금 테란도 가스를 캘 생각이 없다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 해병선에서 재미를 보겠다는 거거든요. 저그가 이병영인 걸 확인을 했는데 몰머를 하지 않는가 생각을 해보는 거 외에는 지금 해병수를 얼핏 보면 아, 이거 투병 꾸준히 돌리는구나 예상할 수 있겠죠. 일단 몰래 멀티가 없는 걸 다 확인을 했기 때문에 당당하게 가서 이제 여기서부터 조여 들어가겠죠. 이 여왕은 잡힐 가능성이 엄청나게 높아졌죠. 저거가 이렇게 본진에서 이 정도까지 병력을 뽑는 걸 봤으면, 예, 지금 이렇게 투가스를 먹으면서 테크를 빠르게 타서 탱크를 추가하는 것도 되게 좋습니다. 근데 저거는 지금 본진 플레이를 아예 그냥 염두에 두고 있죠. 뚫어버리겠다. 그러면서 앞마당, 예, 우회로를 선택하겠죠. 이게 당분간 이렇게 벙커를 많이 짓게 만들면 적어도 이놈이 당분간은 진출을 못하겠구만 생각을 할 수 있을 거고, 차관이 있는 게 아니거든요. 회수하고 그냥 바로 그걸 병력으로 바꿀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퀴를 이렇게 일정수를 보여주면 당장 지상 계열의 어떤 푸시는 방어가 되는데, 상대가 테크를 탔을 경우에는 되게 암울해질 수가 있고, 지금 보면 예, 밴시를 생각을 하고 있죠. 적어도 이렇게 바퀴를 생각을 했을 때 바퀴가 테란 상대로 막 엄청난 공격 유닛은 아니거든요. 예, 회수하는 것도 봤고, 지금 이렇게 되면 이 밴시 타이밍에 어우 이공항 저건 이제 이걸로 시간을 벌면서 일벌레를 그냥 쭉 짤 생각인데, 사실 밴시를 감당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현재로서. 테란이 여기 벙커를 지은 게 앞마당 의도가 아니면 답은 하나입니다. 테크 탄 겁니다. 막 구름 같은 해병일 수도 있는데, 그러면 사령부를 지으면서 가거든요. 어차피 광물이 엄청나게 나와서. 스카이토스 대건이 생각을 해서 진화장을 그냥 짓고 있죠.
이 기술실? 그 밴시 엄청나게 뽑겠다는 거죠. 어지간한 어설픈 수준의 밴시로는 이제 은폐장은 취소를 하고 밴시를 이렇게까지 찍을 거면 은폐장 해두는 게 좋은데 밴시 출발하고요. 지금 밴시를 거의 뭐 확신하고 있죠. 거의 다 밴시 봤죠. 이러면서 이제 스카이토스로 가닥을 잡았는데 사실 테란의 대공포는 뮤타를 상대로는 그렇게 좋은 싸움을 못합니다. 물론 뭐 해병이 뮤탈 녹이지 않느냐 하는데 해병은 뮤타를 따라가기가 힘들죠. 그래서 바이킹과 해병 위주의 플레이는 어우 건설로봇까지 다 끌고 가죠. 이제 진출 의도 파악했고요. 건설로봇 나온 걸 보면 아 이거 올인이다 생각해야 됩니다. 예, 여왕만 끊으면 이제 밴시가 활개칠 수 있다는 생각인데 사실 뮤탈이 찍히긴 해서 저그 입장에서는 이 해병과 예, 오히려 뮤탈이 곧 나오겠죠. 나왔죠. 지금 서로 간에 이제 그러면 이해 득실을 빠르게 따져봐야 되는데 지금 테란이 상대의 일꾼을 많이 잡아줬음에도 불구하고 상대는 뭐가 어찌되었건 결국은 앞마당을 돌리고 있고 테란은 건설로봇 피해가 큰데 뭐 그렇다고 예 GG. 아 경기 재밌게 흘러가네요.